입력화면 설정을 통해 판매입력 이 입력화면에 항목을 추가, 수정, 삭제할 수 있습니다. 판매입력 이 우측 상단의 옵션, 입력화면 설정에서 기존에 사용하던 양식을 선택하거나 신규 양식을 추가합니다. 저는 판매입력 이 화면 상단에 비고 항목을 추가해 볼 건데요. 상단에 마우스 오버한 뒤 추가를 눌러주고 문자 형식 일을 적용합니다. 추가한 항목의 설정을 눌러 표시명을 다음과 같이 비고로 변경한 뒤 적용합니다. 원하는 항목을 마우스로 drag and drop하여 위치를 이동시켜 줄 수도 있으며 사용하지 않는 항목은 열 삭제해 줄 수도 있겠습니다. 다음과 같이 변경사항을 저장하고 판매 입력화면 상단을 확인해보면 추가한 비고 항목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